이런 식으로 내가 찾은 자료들을 내 구성 폴더별로 다시 나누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러한 작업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은 이제 그림을 보고 구성을 볼 때 내가 구성을 볼 줄 아는 눈과 판단 기준이 생기고, 이것은 곧 내 구성 실력과 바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미대입시 알려드리는 밀나입니다. 특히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학생들이라면은 지금 기초 디자인이랑 기초 조형 등등 이런 대학 입시 실기 유형들을 하고 있을 텐데요. 어, 표현에서도 어려움을 느끼는 학생들도 많지만 그래도 학생들 설문조사를 해보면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고 있고 이제 잘 안 되고 있는 부분이 구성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예, 구성을 많이 힘들어 하고요. 오늘은 그래서 이 구성 실력이 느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디자인 입시에서 이 구성이란 건 정해진 화면 안에 뭐 사 절이나 삼 절이 되겠죠. 그런 화면 안에 조형 요소들을 넣어서 하나의 화면을 만드는 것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텐데요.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갈 부분은 이 구성 능력과 조형 능력의 구분이에요. 어, 개념적으로라면 조형 능력 안에 구성 능력의 개념이 포함된다고 볼 수 있지만, 오늘 말씀드릴 구성 능력은 이 조형 능력과는 구분되는 영역으로 구성 아이디어, 구성 컨셉, 신박한, 독특한, 뭐 재미있는 구성 방법 등 내가 그림을 봤을 때 어, 이거 구성 잘했다, 구성이 재미있네 라고 느끼는 이런 다양한 구성 컨셉과 방법의 개념을 뜻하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조형 능력은 어, 조형 이론을 기반으로 시각적으로 조형미가 느껴지게 하는 이론에 따른 조형 감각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어, 여기가 좀 더 커져야 될지, 여기를 좀 더 붙여야 될지, 여기 색깔을 좀 더 이제 빨갛게 할지, 여기 면적을 좀 더 키워야 될지 등등 이런, 이런 비율 조정과 형태 조정, 그 다음에 뭐 색의 조정 등이 조형 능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그럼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정답이 있는 건지, 내가 하면은 구성이 안 이쁘다든지 뭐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선 구성에는 정답이 있지 않아요. 어, 자유롭게 하는 조형 활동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구성으로 인해서 그림의 점수차가 되게 많이 나죠. 어, 정답이 있지는 않지만 좋게 보이게 하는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 어, 내가 전달하려는 조형 원리를 확실하게 보여주는지, 문제의 상황에 맞춰서 주-, 구성 컨셉이 확실하게 보인다든지 하는 게 이제 구성을 잘한다라는 기준이 되는 건데요. 말이 어려우니까 잠시 예시를 들어보면 이렇게 원과 사각형, 세모가 하나씩 있습니다. 예, 일 번은 자유롭게 배치를 그냥 한, 거, 한 거고요. 이 번은 형의 대비라는 원리를 사용해서 구성을 한 거고요. 어, 삼 번은 반복의 원리를 사용하고 그 안에서 변화의 원리를 사용한 배치입니다. 네, 이 번이랑 삼 번이 일 번보다 뭔가 구성을 했다, 뭐 재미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일 번은 조형 원리라는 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배치했을 때, 어, 확실한 조형 컨셉이 뭐 보여지진 않고요. 반면에 이 번, 삼 번은 처음부터 대비 또는 반복이라는 확실한 조형 컨셉을 드러내려고 했기에 좀 더 재미있어 보이는 거고요. 그림은 자유지만 이쁘고 좋아 보이게 하는 원리가 있고 그 방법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공부를 해야 되는데 또 이 그림이라는 영역이 공부만 해서 익히기에는 애매하고 어렵죠. 예. 전 세계 유명 대학 연구기관에서 디자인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교수님들이 쓴 책들을 보면은 이런 개념과 원리를 정의하고 예시를 보이며 설명을 하는 책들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학생들 입장에서는 입시 미술이라는 틀 안에서만 이해하기가 좀 어려워요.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이런 디자인 전문 서적들은 뭐 안그라픽스라는 디자인 전문 출판사에서 내는 책들인데요. 뭐 대표적으로 찰스 왈슈레거 디자인 개념과 원리, 뭐 데이비드 라우어의 조형의 원리, 한국 디자인학회의 기초 디자인 등의 책이 대표적이고요. 어, 저도 수업을 연구할 때 이런 서적들을 많이 참고를 하는데요. 학생들이 책을 보고 얻는 것에는 한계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책으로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좋은 많은 자료를 보는 게 구성 실력을 키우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구성 능력을 키우는 방법 세 가지를 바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많이 보고 담아두기입니다. 어, 자료를 찾아서 모으는 것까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세대에서 미대 입시를 치르고 있는 학생들은 이 부분에서 너무 좋아요. 어, 대표적인 이미지 에스엔에스인 이제 인스타도 있고, 더불어서 완전 이미지 플랫폼인 핀터레스트까지 있, 있죠. 근데 이게 또 엄청 상용화되고 우리 생활에도 많이 들어와 있는 플랫폼이죠. 특히 핀터레스트를 활용해서 자료를 찾고 저장하는 거는 정말 뭐 디자이너, 뭐 미술을 하는 이제 학생들의 실력을 키우는데 그리고 활용하는 데는 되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럼 더 자세하게 어떻게 자료를 찾고 저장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어, 핀터레스트는 이제 어플도 있고 뭐 컴퓨터 이제 사이트도 있는데, 어, 우선은 제가 이제 컴퓨터로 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핀터레스트로 들어가게 되면은, 예, 핀터레스트 씨오 점 케이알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 검색란이 있어요. 검색란에다가 바로 기초 디자인이라고 한번 검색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럼 되게 보시면은 수백 수천 개의 그림들이 쫙 나와요. 근데 우리는 구성이라는 부분을 키워드로 잡고 볼 거기 때문에 뭐 개체 하나, 하나, 뭐 표현 이런 그림들보다는 화면 전체가 어, 요소들로 꽉 찬 그림들을 선택을 해볼 겁니다. 어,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나오죠. 다음 이거를 저장을 하게 되는 건데요. 보시면은 여기를 누르고 내가 만든 폴더에다가 저장을 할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저장, 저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면은 내가 찾은 이 그림과 유사한 핀들, 유사한 그림들이 쭈루룩 나오게 돼요. 그리고 뭐 내가 저장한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이걸 저장했을 텐데 그 저장한 사람들이 또 찾은 자료들도 이렇게 아래 나오게 되고요. 계속 연결 연결을 통해 가지고 계속 그림을 찾아보게 되는 겁니다. 어, 요, 요 그림이 마음에 드네요. 이것도 클릭을 해보고요. 여기서 또 내가 뭐 일단 저장을 이렇게 해보죠.
이런 식으로 이제 부-, 모든 부분에서 연관성 있는 이미지들이 또 아래로 쭈르륵 보게 되고, 또 마음에 드는 구성 자료 클릭해서 저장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 이미지 서핑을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어, 많은 학생들이 이 과정에서 구성 능력이 아주 늘었습니다. 내가 직접 구성을 창조하지 않아도 수많은 학생들, 뭐 선생님들, 작가, 디자이너들이 생각하고 그려낸 그림들을 내 저장 공간에 넣을 수 있고, 찾으면서 그림들을 보면서 또 한번 생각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이미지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몇 초만 보고 저장하는 행위로 그 구성이 내 것이 되는 건 아니지만 꺼내 쓸 수 있게끔 저장해 놓는 것에 의의를 둡니다. 그리고 어, 구성을 이게 잘한 건지 못한 건지 판단하기 어렵고 애매해도 본인이 흥미로워 보이거나 관심 있는 구성은 모조리 저장해 보세요. 뭐 이것도 저장을 해볼게요. 근데 이 과정을 시작하면 한 이십 분 이상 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십 분 하면은 뭐 적게는 열 개, 뭐 많게는 사십 개 이상도 저장을 하게 되는데, 개수 상관없고 뭐 시간 상관없이 구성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이미지들을 저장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꼭 입시 그림이 아닌, 뭐 물감 그림이 아닌 그런 이미지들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찾아보죠. 음, 구성이라고 치면 예, 이런 것들이 있죠. 뭐 입시 그림이 아닌 이미지들, 이런 것들도 다 저장을 합니다. 뭐 포스터, 광고, 실제 이미지, 그리고 사진작가의 사진 등등 이런 입시 그림 외의 이미지도 전부 상관하지 말고 저장을 합니다. 지금 저장하는 것들은 전부 내가 요리를 하기 위해서 마트에서 마음에 드는 재료를 골라서 냉장고에 넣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본격적인 이제 구성 탐구 시간인데요. 저장을 이제 쭉 했었죠. 뭐 제가 저장한 것들을 뭐 보여드리면은 제 프로필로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 예, 저는 한 지금까지 한 천 개 정도가 저장이 돼 있네요. 그리고 폴더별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여러분들은 일단 폴더를 나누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저장한 그림들이 이렇게 쭈르륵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여기서 분류를 하는 작업이에요. 분류의 기준은 다양하게 나눠볼 수 있는데, 뭐 몇 가지 분류 예시를 들어, 들어드리자면, 뭐 평면, 시점, 뭐 근중원, 뭐 수직 수평, 형태 대비, 반보, 바닥 시점, 공간감 등등 구성 방식의 분류를 해볼 수도 있고, 또 더 해본다면은 다양한 시점으로서의 관찰, 뭐 블루 계열 구성, 레드 계열 구성, 무채색 구성, 이런 색으로도 나눠볼 수 있고, 곡선 구성, 직선 구성, 음, 선제로의 구-, 구분, 물성 연출 등등 조형 요소를 기준으로 하는 분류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료를 분류를 해서 카테고리별로 분류를 해보면 한 번 더 그 구성이 어떻구나 하고 생각을 잘 할 수 있고요.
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다시 하나의 이미지를 선택해서 또 연관된 이미지를 보면서 또 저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무한으로 계속 반복하게 되고, 예를 들어서 어, 일단 저장한 게 있죠. 그럼 얘네는 내가 어떤 분류를 해볼 거냐. 저는 이거를 공간감이 많이 나는 음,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어, 공간 모티브라는 폴더에 구성, 저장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찾은 자료들을 내 구성 폴더별로 다시 나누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러한 작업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은 이제 그림을 보고 구성을 볼 때 내가 구성을 볼 줄 아는 눈과 판단 기준이 생기고, 이것은 곧 내 구성 실력과 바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럼 카테고리별로 적게는 몇 개부터 많게는 몇십, 몇백 개까지 저장이 되는데요. 이제 이걸 에이포 한 장에 아홉 개, 가로 세 개, 세로 세 개가 나오게 피피티 파일로 정리를 해서 프린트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미술학원에 갖고 다니면서 구성 시간에 계속 이걸 사용을 하는 거죠. 자료들을 클리어 파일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나눠서 끼고 어, 구성 모음 자료집을 직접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주는 구성 자료집, 어디서 사는 구성 자료집, 학원에서 주는 자료집 말고 직접 이런 작업을 통해서 내가 구성 자료집을 만들었을 때 진짜 구성 실력이 느는 겁니다. 네, 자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즘 정말 구하기가 쉬워요. 하지만 이 자료를 가공해서 내가 잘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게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이고요. 대학에 합격한 선배들, 선생님들이 천재라서 구성을 잘한 게 아니에요. 결국엔 수많은 자료들을 보고 활용하고 발전시켜서 구성을 잘한다라는 걸로 보여지게 되는 거고요. 예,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활용해보기입니다. 이 부분은 특히 더 생각을 많이 하면서 해봐야 될 부분이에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따라 그릴 때 작은 어떤 형태에 집중해서 그리게 되는데요. 지금 하는 거는 그리는 게 집중한, 그리는 것에 집중한 게 아니라 구성하기예요. 그래서 구성에 있는 무언가를 똑같이 그려야 된다라는 생각이 아니라 이 화면에서 오브젝트들의 크기, 위치, 방향만 생각해서 큰 틀로 접근해서 활용해야 돼요. 어, 활용은 내가 찾은 자료를 그대로 그려보는 것과 내가 그릴 조건, 제시물 등을 활용해 가지고 응용해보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바로 사절이나 팔절 등 큰 종이로 들어간다기보다는 에이포 사이즈의 반 정도 크기로 빈 화면에서 그려보는 것을 추천해요. 큰 종이로 들어가게 되면 역시나 화면 구성 관점보다는 물체 하나하나를 잘 그리는 것에 집중하게 되기 때문에 한 눈에 들어오는 작은 사이즈에 따라 그리든 소재를 대입해보든 하는 게 좋습니다. 음, 새로운 구성을 생각해내고 독특한 상황을 생각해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것, 어, 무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직접 경험한 지식, 시각적 자료 등 쌓였던 경험에서 나오는 것들로 인해 무언가가 만들어지는 건데요. 이 입시 구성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자료들, 구성 등을 봐두고 그걸 생각하고 활용하는 게 구성력이 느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을 가르치고 계신 뭐 선생님들도 학생 때부터 선생님들까지 뭐 현재까지 진짜 많은 그림들을 봤을 거고 연구도 해봤을 거예요. 뭐 저만 해도 일 년에 오백 개 이상, 뭐 십오 년 가까이 이 입시 디자인 쪽을 했으니까 몇천 개의 그림을 봤었고요. 뭐 하나하나는 아니지만 임팩트 있는 여러 개의 그림들이 머릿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탁탁 이런 구성 방법과, 음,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고요. 본인이 구성이 늘고 싶다면 계속 이런, 이런 식으로 위, 위 방법을 활용해 가지고 자료를 찾으면서 탐구하는 것, 그것만큼 구성이 느는 방법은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앞서 말씀드린 방법들을 한번 해보면서 구성 실력을 계속 키워보시길 바랍니다.